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결혼한 지 2년 된 20대 후반 유부녀입니다. 말 못할 고민이 있어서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낸 동네 오빠가 있었습니다. 한 동네에서 자라오다 보니 그 오빠네 부모님과 한 살 어린 오빠의 동생하고도 잘 알고 지냈습니다. 작은 시골 마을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셋이서 같이 놀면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성인이 되어서 각자 다른 곳에서 살게 되었지만 한두 달에 한 번씩 볼 만큼 자주 연락하면서 지냈습니다. 20대 중반쯤 되었을 때 그 오빠에게 뜬금없이 고백을 받았습니다. 오랜 시간을 같이 보내서 가족 같은 마음으로 사랑하는 것일 뿐 이성으로서의 마음은 들지 않는다면서 몇 번이나 거절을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괜찮다면서 오히려 무거워질 수 있는 분위기도 편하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제가 살고 있던 원룸에 강도가 들어서 난장판이 된 적이 있었습니다. 어지럽혀진 집을 보니 머리가 멍해졌습니다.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던 중에 그 오빠에게 도와달라며 연락을 하였고 제법 먼 거리에 살고 있던 오빠는 삽신분도 안 돼서 저에게 와주었습니다. 오자마자 제 안부를 묻고는 저를 꼭 안아주었습니다. 참고 있던 눈물이 펑펑 쏟아졌고 그런 저를 달래주면서 오빠는 경찰에 신고도 하고 집 정리도 해주었습니다. 어느 정도 정리 및 일처리가 끝난 후에 집에 가려는 오빠에게 혼자 있는 것도 이 집에 있는 것도 무섭다면서 오빠네 집으로 가면 안 되냐고 물었고 그렇게 같이 오빠네 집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오빠는 40평대 아파트에서 혼자 살고 있었습니다. 처음 가보는 오빠 집에 나름 놀랐습니다. 남자 혼자 사는 집인데 제 원룸보다 깨끗하고 정리도 잘 되어 있었습니다. 씻고 나와서 자려고 하는데 잠이 잘 안 오는 것이었습니다. 너무 놀라서 그런지 가슴도 진정이 되지 않았고요. 가볍게 술을 한 잔 먹고 자려고 부엌으로 갔더니 이미 오빠가 술을 마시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오빠와 술을 마시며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다가 그날도 고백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그 날따라 그 고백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한 걸음에 달려와 안아주었던 그 따뜻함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2년의 연애 후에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결혼한 지 2년이 된 지금도 연애 초기에 달달함과 애틋함을 가지고 지내고 있습니다. 이런 행복한 순간에 임신까지 하였는데 말 못한 고민이 무엇이냐고요? 그것은 그 아이가 아빠가 누구인지 모른다는 것입니다. 결혼을 몇 달 전에 오빠네 집에 갑자기 오빠 동생도 같이 살게 되었습니다. 그 집이 오빠네 부모님께서 해주신 집이었고 오빠 동생이 근처로 직장을 옮기면서 자연스럽게 같이 살게 된 것이었습니다. 당연히 결혼 이후에 그 집에서 신혼을 보낼 예정이어서 가전과 가구, 인테리어까지 다 해둔 상황이었습니다. 도련님 즉 오빠 동생은 결혼 전이나 늦어도 결혼 후 몇 개월 이내에 새로 옮긴 직장에서 자리를 잡으면 독립을 한다고 하였고 시부모님께서 독립할 때 집을 살 수 있게 도와주신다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얼마 다니지 못하고 퇴사를 하였고 독립은커녕 시골 시댁으로 돌아가지도 않은 채 지금까지 같이 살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새로운 직장에 취업을 하긴 했지만 가는 곳마다 오래 붙어있지 못하고 나왔습니다. 일정한 소득도 없고 아직도 시부모님께 용돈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 남편도 매몰하게 나가라고 하지 못했습니다. 게다가 어렸을 때부터 같이 놀고 지내온 세월이 있어서 그런지 저도 신혼인데도 싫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약 1년 전에 제가 교통사고가 나면서 병원에 몇 개월 입원을 하게 되었고 퇴원을 한 후로도 집에서 깁스를 하고 한동안 지내게 되었습니다. 오빠가 푹 쉬면서 치료받고 낫는 것이 중요하다며 회사를 그만두었으면 좋겠다며 요구도 하였고 오랜 기간 출근을 못하는 것도 회사에 너무 미안해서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하루 종일 집에만 있고 깁스도 하고 몸이 불편하다 보니 오빠 동생에게 이런저런 도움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소소하게는 식사 준비부터 머리 감고 씻는 것은 물론이고 대소변 뒤처리까지 뭐 하나 혼자 할 수 있는 게 없었습니다. 하루에도 몇 번씩 수치스러웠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집에 사람이 있는데 간병인을 부를 수도 없었고 병원에 더 입원해 있기에는 비용도 많이 부담스러웠습니다. 오빠 동생이 도와줄 때마다 너무 고맙기는 하지만 부끄럽고 머쓱해지는 것은 어쩔 수 없었습니다. 오빠 동생도 민망한 도움을 준 이후에는 조용히 자기 방으로 들어가서 한동안 나오지 않았습니다. 더운 날에도 비가 많이 오는 날에도 몸이 불편한 저를 데리고 같이 재활치료센터도 다니면서 오빠 동생이 고생을 참 많이 하였습니다. 너무 고맙고 그전보다 더 가까워졌습니다. 그날도 제가 소변을 본 후에 민망한 뒤처리 도움을 받고 있는데 오빠 동생의 신체적인 변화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날따라 너무 민망했는지 후딱 본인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저도 민망해서 한참을 멍해 있는데 또 아무렇지 않다는 듯이 방에서 나와서는 거실에서 TV를 보는 것이었습니다. 그런 오빠 동생에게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지금도 잘 이해가 되지 않지만 하고 싶으면 해도 된다며 괜찮다고 하였습니다. 다만 오빠한테는 비밀을 지켜달라고 하였습니다. 뭔 소리냐며 이상한 소리 하지 말라며 거절하는 것 같아서 제 방에 들어가려고 하는데 휠체어에 앉아있는 저를 번쩍 들어서 자기 방으로 저를 데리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그날 처음으로 뜨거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뜨거운 시간 자체가 좋기도 하였지만 그동안 받았던 고마움을 갚는다는 느낌도 들어서 기분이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몸의 대화를 나누던 것이 깁스도 풀고 어느 정도 몸이 다 회복이 되어서도 이어졌습니다. 갑자기 이제 그만하자고 말하기도 멈추기도 애매하였고 그냥 이 삶이 이상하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밤에는 오빠와 낮에는 오빠 동생과 뜨거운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 삶이 지속되면서 오빠 동생과 피임에 대한 중요성도 무뎌졌고 어느 날 덜컥 제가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남편과 시부모님께서는 아이가 생겼다면서 너무 좋아하셨지만 저와 오빠 동생은 걱정만 늘었습니다. 오빠와 오빠 동생이 서로 많이 닮았으니 설사 오빠 동생이 생부라고 할지라도 티가 안 나지 않을까, 아니야 만에 하나 이식이나 이런 수술을 하게 된다면 그때 생부가 오빠가 아니라는 것이 나온다면 어떻게 해야 하나 등 오만 가지 생각이 저를 옥죄어 오기 시작했습니다. 머리가 터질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고민한 지 시간이 제법 지나서 이제 제법 배도 불려오고 있습니다. 사실 지금은 날짜상 남편의 아이일 확률이 더 높을 것 같아서 일단은 남편의 아이일 거라는 믿음을 가지고 마음을 다잡고 있습니다. 가끔씩 불안한 생각이 들 때마다 마음도 힘들지만 그럴 때마다 특히 배가 너무 뭉치고 아파서 뱃속의 아이가 잘 못 될까봐 더욱 그런 생각을 안 하려고 노력 중입니다. 제 희망사항이겠다마는 나중에 별 문제는 안 생기겠죠? 일단은 오빠 동생하고는 나중에 자기 자식이라도 친권은 주장하지 않겠다고 약속을 하였습니다. 일단은 그냥 지나가 보려고 합니다. 혹시 제가 놓치고 있는 것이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긴 글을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알림 설정도 꾹꾹 눌러주세요.